그래?
어, 피구할래?
그럴까? 기다려.
<laughs>
됐다.
여이! 어, 이거, 꾹인가?
아, 나 한 대 맞아.
호호!
퓨! <laughs>
에이!
에이! 아, 잠깐만. 혹시, 혹시 모르니까.
어. <laughs> 아예 족구장을.
아, 뭐, 안, 아.
어이.
오케이, 좋아.
<laughs> 아이야!
<laughs>
요호! <laughs>
기다려봐.
어.
어, 어, 안 돼!
<laughs> 안 돼!
안 돼!
우리, 공이 빵꾸 났어.
콩이 빵꾸나.
공이 빵꾸 났.
뭐 오는데, 근데?
뭐야, 이거!
뭐 오는데, 근데?
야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, 잡았어? 나이스.
오! 어, 깜짝 놀랐네.
복사를 봤나?